십구 쪽에 이 번 이십사분의 팔과 크기가 같은 분수를 만들어 봅시다. 이십사분의 팔과 같은 크기가 같게 수직선에 먼저 표시를 하고 다음 크기 같은 분수가 얼마인지 분수로 표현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십사분의 팔이 어, 선생님이 표시한 부분까지 되어 있기 때문에 나머지 부분들도 색깔을 먼저 칠해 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두고 나면 그림으로 우리가 색칠하여 수직선에 이십사분의 팔과 같은 크기만큼 어, 색칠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그림에서는 전체 나눈 칸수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칸이기 때문에 결국 우리는 십이분의 사만큼 색칠을 하였죠. 따라서 이십사분의 팔과 같은 크기 같은 분수는 십이분의 사인 것입니다. 맨 아래에 있는 부분은 음, 전체 여섯 칸 중에서 두 칸을 칠했죠. 그래서 육분의 이이고 이십사분의 팔과 육분의 이는 분수의 크기가 같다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아래에 있는 나눗셈식을 이용해서 어떻게 이십사분의 팔이 십이분의 사가 되었을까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이십사의 분모 이십사에 이를 나누면 분모가 십이가 되죠. 마찬가지로 분자에 똑같은 수 이를 나누어서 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음, 이렇게 분모 분자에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서 우리는 분모를 표현할 수, 어, 크기 같은 분수를 찾을 수 있어요. 어, 육분의 이가 되었을 때는 아마 사로 나누었기 때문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래서 분모 분자에 사를 나누면 육분의 이가 되겠죠. 또 하나 비어 있는데 어, 수직선에는 표현되지 않았지만 이십사와 팔을 나눌 수 있는 수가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팔 자기 자신이에요. 그러면 삼분의 일이 되죠. 어, 그림 수직선으로 표현해 본다면 전체 영부터 일까지를 크게 세 부분으로 나누고 여기까지 표시를 하면 되겠습니다. 재미있는 점은 뭐냐 하면 어, 지금 나누어 준 수 이, 사, 팔은 팔과 분모 이십, 분자 팔과 분모 이십사의 약수라는 점이에요. 공약수라는 점이에요. 어, 분자도 나눌 수 있고 분수도 나눌 수 있는 부분으로 우리 크기 같은 분수를 나눌 수 있습니다.